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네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 기존에 보유하시거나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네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지금 펌핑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내가 네오를 갖다 놓치지 말고 요거 좀 신규 진입해야 될까라고 좀 고민 많으실 텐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오가 기존의 저항 구간들을 갖다 뚫고자 계속적으로 펌핑을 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윗꼬리 달고 뚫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에 이 구간에서 상승 나왔을 때 어떤 패턴으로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상승이 어떻게 좀 진행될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드리면, 지금 현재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 기존에 상승 났던 이 구간, 저점 구간과 상승됐던 고점 구간을 딱 찍어 봤더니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50%와 60% 구간, 그러니까 상승 이후에 반등이 나온 거죠. 이 구간까지 조정받고 난 이후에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정확하게. 그렇다 보니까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는 보통 50%에서 60% 구간까지 밀리고 난 다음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펌핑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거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더 밀렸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저항과 지지받는 구간들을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일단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는 기존에 펌핑 났던 이 시점 정확하게 들어맞았고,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조정을 주고 좀 펌핑 줄 것인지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으로 4시간 봉으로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현재 4시간 봉 상에서는 보여지는 모습은 큰 패턴 없어 보입니다. 그냥 일봉 차트에서처럼 계속적으로 펌핑을 주고 있다. 윗꼬리 달면서 한번 추가적인 돌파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라고 좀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 4시간 봉에서 보여지는 모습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더 낮은 프레임의 1시간 봉에서 찾아볼 수가 있을 텐데, 지금 1시간 봉 차트로 봤을 때는 여기에서도 피보나치 수열로 일단 좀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상승 났던 시점 이 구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 저점 구간과 상승했던 구간을 딱 놓고 보면, 자, 정확하게 50%에서 맞고 또 상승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딱 피보나치 수열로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저점 구간과 고점 구간을 갖다 딱 놓고 봤더니 현재 50%에서 60% 구간 찍고 여기서 다시 한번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게 정확하게 이 매 패턴대로 움직이란 법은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서 만약에 상승이 안 나오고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조정받는 구간에 저항과 지지 구간을 이렇게 놓고 조금 더 60% 이하까지 밀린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서 추가적으로 음봉 캔들, 모멘텀 음봉 캔들이 하나, 둘, 셋 요 정도 굵기로, 여기 보시는 요 정도 굵기로 해서 세 개의 음봉 패턴이 났다라고 하면은 2차로 저항과 지지 구간 이렇게 놓고 보셔야 된다. 그러면 이 구간까지 밀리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펌핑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손절 구간을 잡고선 일단 손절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1차, 그 다음 2차 저항 구간, 저항과 지지 구간까지를 갖다가 여러분들께서 감안하셔서 추가 매수 구간을 잡고 진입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신규 진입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1차와 2차 이 저항과 지지 구간을 놓고 신규 진입을 하셔도 되신다. 하지만 그 이하로 만약에 여기서 또 모멘텀 캔들, 음봉 캔들 이렇게 빠져나왔다라고 하면 그때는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을 찾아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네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피보나치 수열대로 움직인다라고 하면 여기서 추가적인 펌핑은 나올 것이고, 기존의 저항 구간 라인까지도 다시 한번 저항 구간 라인까지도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단타로 들어가기도 나쁘지 않고, 혹시라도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 나오면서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자, 4시간 봉을 봤을 때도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기존의 저항 구간을 뚫고도 충분히 펌핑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더 끌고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 제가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네오 공략하시자고요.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